자, 어, 요한계시록 십구 장 십사 절 말씀. 하늘에 있는 군대들이 희고 깨끗한 세마포 옷을 입고 백마를 타고 그를 따르더라. 자, 하늘에 있는 군대들은 여러분과 저를 말하는 거예요. 예배드리는 사람들을 말하는 거예요. 지금 하늘과 땅을 구분했죠, 그죠? 땅에서 나오는 건 뭐라고요? 짐승이라 그랬죠, 그죠? 바다에서 나오는 건 뭐? 짐승이라 그랬죠. 근데 하늘에 있는 것은 뭐라고요? 예, 하늘에 있는 건 짐승이 아니라 어린 양 대신 신랑 대신 예수님에게서부터 나오는 자들을 얘기하는 거야. 그러니까 하늘에 있는 군대들, 그게 여러분과 저라고요. 그럼 군, 왜 군대라고 했을까? 하늘에 있는 군대라고 왜 그랬을까? 군대는 뭐 하는 걸 군대라고 그래요? 군대, 군인, 군대, 이걸 뭐라고 그래요? 왜 그래요? 왜, 왜 이렇게 썼죠? 군인은 뭐 하는 걸 군, 군인이라고 그러죠? 전쟁하는 걸 군인이라고 그래요. 싸우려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과 저걸 하늘에 있는 군대래요. 그러면 하늘에 있는 군대는 뭐 하려고 있는 거야? 뭐 하려고? 뭐 하려고 있어요? 하늘에 있는 군대는? 하늘에 있는 군대로서, 하늘에 있는 군인으로서 전쟁, 싸우려고 있는 거라는 거지. 그 싸우려고 있는 거는 어디랑 뭐랑 싸우려고 그래? 응? 자, 마귀들과 싸울지라 죄악 벗은 형제여. 그러죠? 그럼 우리 마귀들하고 싸워야 되겠네? 그죠? 자, 그 말도 되지만, 자, 봐봐요. 지금 제가 처음부터 뭐를 얘기했어요? 처음부터 지금 어디하고 어디를 구분했어요? 땅하고 하늘하고 구분해 놨잖아. 그죠? 그러니까 하늘에 있는 군대들이니까 어디하고 싸우겠어? 땅에 있는 것들하고 싸우는 거잖아. 그럼 땅에 있는 것들은 누구, 누구야? 짐승들이죠. 그죠? 이게 땅에 있는 짐승들하고 싸우는 거란 말이에요. 그럼 우리가 밖에 나가서 이 세상을 지배하려고 하는 그런, 어, 세상의 그 정부, 그림자 정부, 뭐 deep state, 뭐 일루미나티, 프리메이슨, 뭐 이런 것들하고 싸워야 돼요? 그런 게 아니죠. 우리가 예배를 철저히 함으로, 예배를 철저히 함으로, 진리의 말씀을 사모하고 하늘의 말씀을 사모함으로, 그 복음을 사수함으로 우리가 예수를 따라감으로 전쟁에서 승리하는 것입니다. 예, 우리가 막 나가서 치고받고 싸워서 이기는 게 아니에요. 우리는 그 사람들은 우리를 예배를 드리지 못하게 하고 짐승처럼 살게 만들려고 존재하는 것들이잖아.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 하늘에 있는 군대들은 뭐 하려고 존재하는 거예요? 예수 따라가서 예배하려고 하는 존재들이라고. 그 예배함으로 전쟁에서 승리하는 거란 말입니다. 이해가 되겠어요? 그거를 안 하려고 한다, 사람들이. 그걸 모르니까. 그게 하늘의 삶인지를 모르는 거예요. 자기 바쁘다고, 자기 핑계대고, 자기 게으르다고 안 나는 거예요. 그러면 짐승에게 잡혀, 잡혀먹는 거야. 그러니까 자식들 다 잃어버리는 거예요. 남편, 아내 다 잃어버리는 거예요. 서로가. 영적인 걸 못 잡아주면 자녀들, 남편, 아내 다 잃어버리는 거예요. 나중에 여러분 예수 믿고 천국 가면 여러분 만약에 가족들 중에 다 지옥 가면 어떡할 거예요?
다 헤어지는 거잖아. 다 잃어버리는 거잖아. 그럼 여러분과 제가 어떻게 해야 돼? 다 하늘나라 군대로 가자. 하늘나라 군대로 가자. 이 땅에서 천국에 올라가자. 다 같이 우리 천국 가자. 이렇게 하셔야 된단 말이에요. 그죠? 그거로 그게 하늘의 군대라는 말이에요. 하늘의 군대들은 어떤 옷을 입었어요? 희고 깨끗한 세마포 옷을 입었다. 백마를 타고 주님을 따라가는 거예요. 다 하얀색이네. 다 하얀색이야. 하얀색이라는 것은 뭐가 없다는 거예요. 하얀색은 뭐가 없다는 거야. 색깔이 없다는 얘기야. 아, 여러분은 어떤 색깔 가지고 있어? 응? 여러분은 승질내는 색깔도 있을 거고, 에? 욕심내는 색깔도 있을 거고, 미워하는 색깔도 있을 거고 말이야. 자기 색깔이 이렇게 고집부리는 색깔, 교만한 색깔, 자존심의 색깔, 승질내는 색깔, 하여튼 색깔들도 많어. 응? 이런 색깔들이 없어. 백마를 타고 흰옷 입고 깨끗한 진리의 말씀. 자, 땅에 있는 것은요, 욕심을 내면 한도 끝도 없어, 여러분. 어떤 사람이 말이에요, 집을 샀더니 그 속에 뭘 채워넣어야 되니까 그것도 그냥 필요하다는 거지. 그것도 다 채워지니까 또 뭐도 필요하다는 거지. 뭐가 채워지니까 이제 천년만년 살고 싶다는 거지. 별걸 다 원해요. 이 땅에 있는 것은 한도 끝도 없이 채워져야 돼. 여러분, 어떤 사람이 생일 선물로 삼백만 원짜리 가방을 선물 받았대. 그 다음번에 생일, 그 다음 연도 생일을 어떻게 해야 되겠어? 응? 이번 연도에 삼백만 원짜리 가방을 선물 받았으니까 다음 해는 어떻게 되겠냐고. 그때 되면 어떻게 사줘? 삼백십만 원짜리 사주든지 <laughs> 하여튼 어, 사백만 원짜리 사주든지 이래야지. 이게 거기서 내려와가지고 그 다음에 십만 원짜리 가방 사주고 그래봐. 응? 기분 좋겠어 이 사람이? 그러니까 이 욕심이라는 건 사람이 말이에요, 한도 끝도 없더라. 내가 보니까 한도 끝도 없더라. 그러니까 계속 욕심을 부리더라 이거야, 사람들이. 그게 뭐야? 너의 색깔이야. 너의 색깔. 하나님 말씀을 볼 때 순수하게 봐야 되는데 이 말씀을 순수하게 보지 않고 땅의 것으로 보더라 이 말이야. 땅의 축복으로 보더라 이 말이야. 땅의 율법적으로 보더라 이거야. 열심히 노력해야지만 하늘나라 간다고 그렇게 보더라 이거야, 성경을. 아니에요. 오늘 교회 처음 나오신 분도 예수님이 그런 분이구나. 내가 천국에 가야 되겠다. 예수님 내 마음속에 주인으로 모시겠습니다. 이러면요, 그냥 천국 가는 거야. 아무것도 필요 없어. 하나님은 아무것도 필요 없어. 하나님 다 가지고 계신 분인데, 천국인데. 그러니까 너는 뭐가 있어야 되면 색깔을 입히지 마. 그냥 흰 옷만 입고 와. 너 흰 옷, 그것, 그 옷도 내가 입혀줄 거야. 그 신부의 옷을 내가 입혀줄 거야. 너 그리고 백마 타고 따라와라. 응? 흰 말 그거 타고 따라와라. 아무 색깔 없이 따라와라. 그냥 순수하게 이 말씀 듣고 순종하면서 따라와라. 그 말이거든요.
그렇게 따라오라 그러거든요. 그럼 우리는 아멘, 알겠습니다. 그냥 내가 하라는 대로 순종하면서 내가 따라가겠습니다. 그러면 그냥 천국 가는 거예요. 이 사람이. 교회 오래 다녔다고 천국 가는 거 아니에요. 오늘 처음 나왔어도 그렇게 하나님을 받아들이고 순수하게 깨끗하게 살게 되면, 그러면 천국 가게 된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습니까? 빛의 갑옷이라 그래. 이걸 로마서 십삼 장 십이, 십사 절에 이것을 빛의 갑옷이라 그래. 빛의 갑옷이라는 것의 반대말이 뭘까? 반대말이. 빛의 갑옷의 반대말이 어떤 옷, 어떤, 어떤 걸까? 어둠의 옷이지. 어둠의 옷은 누가 입었을까? 땅의 짐승, 바다의 짐승, 그게 입었다고. 그걸 따라가는 자들은 다 옷을, 어둠의 옷을 입었다고. 그러니까 교회 오시는 분들은 웬만하면 검은 옷 입고 좀 오지 마. 좀 어둠의 옷을 자꾸 입고. <laughs> 검은, 검은 옷을 입었다면 속에 다 받쳐 입어. 좀 밝은 거를. 우리는 빛의 갑옷을 입어야 되잖아. <laughs> 어쨌든 이런 옷을 얘기하는 게 아니죠. 이런 옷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 빛이 난다. 하늘나라에 빛이 있다. 예수님의 빛이잖아. 그래서 예수님의 옷이라 이 말이야. 하늘의 옷이라 그 말이야. 이 땅의 옷은 어둠의 옷이고 하늘나라 옷은 빛의 옷이라는 거지. 그 빛의 옷을 입게 된다. 그런 말이거든. 에베소 육 장 십일 절 십삼 절의 말씀에 보니까 말이에요. 이게 전신갑주를 입어야 된다 이렇게 써 있어요. 전신갑주. 그게 말하면 전쟁 때문에 그런 거다. 자, 너가 하늘나라의 삶을 살려고 하잖아? 그러면 이 땅의 삶을 사는 사람들하고 전쟁해야 돼. 그 욕심, 너의 욕심 덩어리하고 전쟁해야 돼. 그 짐승하고 전쟁해야 돼. 너의 그 미워하는 마음하고 전쟁해야 돼. 너의 탐욕하고 전쟁해야 돼. 예배드리지 않으려고 하는 그 마음하고 전쟁해야 돼. 어? 승질나는 거하고 전쟁해야 돼. 그래서 전신갑주를 입으라 그러는 거야. 그래서 군대라 그러는 거야. 우리 보고 흰옷 입은 군대. 진리의 말씀을 따라 하늘나라 말씀을 가지고 살아가는 군대, 땅의 것과 싸움을, 싸움을 해서 이기려는 그 군대, 하나님의 군대가 되셔야 된다는 거죠. 여러분, 이 거짓과 음란과 폭력이 난무하는 이 어둠의 시대에 정직함과 거룩함과 온유한 심령의 빛의 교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교회가 그런 교회가 돼서, 아, 우리는 하늘나라의 마음을 가지고 평강, 진짜 평강하고 즐겁고 기쁘면요, 그게 천국이야.
우리 이 땅에서도 천국을 살다가 진짜 천국에 올라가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할 때 하나님, 나는 이제부터 오늘부터 내가 땅의 삶을 살지 않고, 내가 땅의 짐승 따라가지 않고, 내가 예수님 따라 빛의 옷을 입고 천국 가기를 원합니다. 하늘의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내 몸에 건강을 주시옵소서. 우리 가정의 문제도 해결해 주시옵소서. 성령으로 충만케 하시옵소서. 기도합니다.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과 은혜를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빛의 갑옷을 입고 영적 삶을 살게 도와 주옵소서. 하늘의 삶을 살게 하옵소서. 빛의 삶을 살게 도와 주시옵소서. 우리 주님과 동행하는 주의 삶을 살게 하옵소서. 땅의 짐승이 아무리 우리를 유혹한다 할지라도 아버지, 그 짐승의 편성하는 음녀같이 살지 않고 신부와 같이 아버지 그리스도의 신부가 되어 주님 믿고 주님 따라가는 주의 사람들이 다 되게 하옵소서. 비염은 떠나갈지어다. 아토피 떠나갈지어다. 위장병 사라질지어다. 어지럼증 사라질지어다. 두통은 사라질지어다. 류마티스 관절은 떠나갈지어다. 어깨 통증 사라질지어다. 허리디스크 목디스크 떠나갈지어다. 심장병 온전해질지어다. 각종 종의 암덩어리 떠나갈지어다. 감기 몸살 온전해질지어다. 협착증 사라질지어다. 건선 피부 온전해질지어다. 이명은 사라질지어다. 자가면역 질환 온전해질지어다. 식도염 사라질지어다. 요로결석 떠나갈지어다. 전립선 온전해질지어다. 우울증, 불면증, 공황장애, 두려움, 불안, 초조 다 떠나갈지어다. 음란, 거짓, 도술, 미움, 욕심은 다 떠나갈지어다. 아까워 더러운 코로나 또는 각종 전염병은 다 떠나갈지어다. 아까 더러운 귀신아 묶임하고 떠나갈지어다. 하나님의 성령으로 충만하게 살다가 주님 만나게 도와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존귀하신 이름 받들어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